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은 5시 55분입니다. 운동하려고 일어났는데 아, 졸려 죽겠어. 아, 졸려. 네, 다들 이러죠. 출근 전에 운동하려고 일어났는데 눈이 안 떠지고 졸려서 못 일어나고 기지개 좀 피고
4km 뛰었는데 6시 42분이어서 1km만 더 뛰겠습니다. 5.1km 뛰고 진짜 개운하고 행복합니다. 여러분 솔직히 런닝 뛰고 현실 이거 아니에요? 막 땀 다 젖어가지고 머리 이러고 머리 빗질도 안 되고. 응. 점심시간이라서 좀 같이 걸으러 나갑니다. 너무 앉아있기만 하면은 힘들어요. 딱 1km 뛰었어요. 1km 뛰니까 땀은 안 나서 딱 1km 뛰어.
팬들의 반응도 시큰둥했습니다. SNS에서는 마르티네즈는 뭐하는 선수야? 왜 계속 출전시키는 거야? 제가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는 건데 마치 제가 실력이 부족한 것.
전 오늘은 밖에서 일정이 있어서 이렇게 한 운전을 많이 할 것 같아요. 계속 차에 있을 것 같습니다. 배가 고파요. 아침 7시 28분입니다. 맛있다. 이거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. 이렇게 과자도 갖고 오고요. CCA 갖고 오고, CCA, 그다음에 도넛 잘라오고, 이렇게 딱 차가 멈췄을 때 밑에를 잡고 저는 또 밀가루를 안 먹어요.
여기도 먹을 거 짱 많아요. 요즘 땅콩 카라멜에 빠져서 운전할 때 이거 한 봉지씩 다 먹어요. 그리고 트윅스에도 빠졌어요. 너무 귀엽죠? 먼지 떠는 거. 휴게소는 빠질 수가 없죠. 휴게소 와서 호두과자를 샀습니다. 저희 엄마 호두과자를 좋아하는데 엄마 주려고 샀지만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괜찮다. 아, 뜨거워. 내 브이로그,
그것을 맨 안에다 입어야지. 그래야 땀이 나지.
내 브이로그에 나오게
땀복을.
그런 거야?
해줄게.
그럼 땀 아니 그럼 맨살에도 입어야지.
맨살에? 에이, 나 맨살에 싫어.
그래야지 그 아줌마 그래야지 이 열이 밖으로 안 새나가지.
맨살에는 싫어. 이 땀이 여기 좀 흡수가 돼야지. 물 좀 하나 넣고.
엄마 빨리 해봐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<laughs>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시간 있어? <laughs> 시간 있어요?
아, 네네네.
나 4.05. 엄마는?
나도 4.57.
<laughs> 오, 귀염뽀짝한 우리 엄마. 우산 챙기게요?
혹시 모르니까 아버지는 괜찮아.
지금 비 오거든요? 근데 아빠는 저를 버리고 가고 있어요. 아빠 걸음 속도가 슬로우 조깅하는 속도랑 비슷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가 오르막길이어서 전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. 같이 가지. 멈춰주지. 멈추지.
이 내려가. 아버지 걸음 빠르지?
응.
손 잡아. 혹시 잘 잡았다.
잘 잡았다. <laughs> 마라톤보다 이게 더 힘들어. 하긴 내가 맨날 운동 3시간 반씩 넘게 하는 사람을 어떻게 이기냐. 아빠를 애타게 찾아.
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.
찾았다. <laughs> 전 결국 따릉이 탑니다. 제가 어제 아빠랑 운동을 했잖아요. 2시간 정도 걷고 뛰고 막 그랬거든요. 자전거 타고. 와, 너무 힘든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온몸이 아프고 <laughs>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어제 한 9시 조금 넘어서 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4시에 일어났어요. 방금 근력 운동 좀 하고 왔습니다. 저의 아침은 키위입니다.
이게 무슨 맛이냐? 비타오백. 내일 가족들이 저희 집에 다 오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제 1시까지 요리도 하시고 오늘도 또 요리를 하시고 내일도 요리를 하실 거기 때문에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엄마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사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운동은 근력 운동했고 저녁에 별로 안 피곤하면은 러닝 하려고요. 엄마 그래도 좋아했으면 좋겠다.
좀 갖다 너 때문에.
오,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막 잔소리가 들어오네.
하지마. 못생겼어.
비 맞으면서 뛰고 있어요. 어제 일을 너무 많이 했더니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, 무겁게. 손도 안 펴지고 막. 그래서 운동하면서 땀 내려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오, 내 뼈소리. 발 좀 주물러 보슈.
아, 예.
<laughs> 오.
자, 주연아, 냄새 한번.
아, 싫어요.
냄새만 맡아봐.
아, 싫어.
이 냄새가?
초로 특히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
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.
환삼이 아니라 환상덩굴.
환상 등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환상 등굴은 일반적으로
율초라고도 합니다.
술초는 일반적으로 한약초라고
이거 바보네, 바보.
환삼덩굴, 환삼.
왜 또 이모부 꼴등?
염병하네 진짜 염병을 해.
아, 둘째 명이 그 섞어놓은 건데 나한테 그래요.
내 말이. 3점 플러스 10점.
오, 웬일?
아버지하고 이모부 마이너스 5점.
아.
야, 좀 섞어봐 제대로.
우리 마누라 화이팅!
점수는 이모부 마이너스 30점, 삼촌 마이너스 36점, 아버지는 마이너스
아들 대신 딱 하면 얼마나 좋아.
플러스 20점.
66점, 아니 플러스 66점.
쟤 누워가지고 아주 사기를 치네.
아버지 플러스 40점 하면 몇 점이냐?
끝냈어.
105점.
끝났어. 야, 야.
커피값.
커피값. 이게 커피값, 심부름값 받아.
심부름.
이건 팁.
지갑을 놓고 왔다니까.
팁.
없어. 전 재산이야. 현금은.
주머니, 주머니.
주머니 없어.
내 주머니. 아, 내 주머니에 넣는다고.
너. 야, 일단 심부름값을 받아.
아, 지갑 놓고 오셨대.
아니야, 아니야.
없다니까 진짜. 뒤져. 뒤져봐. 다 없다니까.
먹고 싶은 걸.
야, 야 봐봐.
먹으려고.
주연아 봐봐.
배스킨까지 가?
없지.
아니 여기
없잖아.
아니면 주문을 해.
응? 주문?
더 없잖아. 어디?
이거 아닌가?
이거 이모 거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저거이가 바다에
저 와중에 쟤네들이
우와.
진짜 세게 할게요.
피하는데 저걸 잡아먹는구나.
아, 근데 다른 데 때리면 안 대신 맞아야 돼.
아, 진짜 진짜.
저거이가 바다에 옆에
우와.
오, 그렇게 괴롭혀 사람을.
시원하잖아.
시원하다. 더 세게 때려봐요.
시원하라고 해준 건데 이 새끼가.
더 세게 때려봐요.
더 세게 때리라며.
오빠! 아!
더 세게 때리라며. 더 세게?
아파요!
<laughs> 왜 때리라고 하지 계속? 왜 때리라고 하지?
아!
어? 왜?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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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? 이 새끼. 안해 새끼야. 안해 새끼야.
아! 엄마! 남편이 나 주둥이 때려줘! 엄마! 엄마!
괜찮아, 안 아파. 야, 가만있어.
항복!
아, 가만히 있을 거지?
항복! 항복!
보복 안 할 거지?
안 해.
야, 나 그래놓고 또 할 거면서.
안 할 거지?
진짜 안 해.
상추 접촉은 안 해. 하지 마.
아, 안 해, 안 해.
진짜지?
안 해.
그거 하면 안 되지. 그리고 이렇게 때리기 쉽냐 이거.
엄마 나.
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
엄마! 삼촌이 나 또 괴롭혀!
너 조용히 안 해?
엄마, 삼촌이!
너 조용히 해. 너만 조용히 하면 돼.
다 튀어. 아, 이모 도와주세요!
그건 아프다. 야, 그건 아니.
이모! 나는 기회를 봐. 내가 바로 미친년이다.
자, 해봐라 이제.
야, 꽃 꽂고 다닌 게 너야?
네. 항복! 항복!
야.
야, 야.
엄마!
언니 걔 뭐라고 또 없어. 얘가 여봐, 여봐. 이러니.